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주입니다. 제가 지금 어디에 왔을까요? 여기 지금 공주거든요. 공주. 공기도 좋고 날씨도 좋은 이곳은 충남인력개발원입니다. 그러니까 공주하면 피디님 뭐 떠오르세요? 공주, 공주, 공주.
몰라요. 연주 공주?
맞는데요. 저는 오늘 이 충남인력개발원에서 스마트 팩토리 통합 제어 과정과 인공지능 로봇 수업 과정을 배우려고 왔습니다. 네, 충남인력개발원은 공주에 본관이 있고 대전 센터 이렇게 두 군데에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 두 곳을 직접 체험을 해보면서 이십일 세기 신기술인이 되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배우러 가보실까요? Go go! 빨리 일로. 로봇 자동화 약간 분야인가 봐요. 약간 실습하는 게 되게 많아서 뭔가 교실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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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강사님이신가요?
네. 아, 네. 저 충남인력개발원 강사 공창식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배울 과정이 어떤 과정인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연주 씨 혹시 스마트 팩토리라고 들어보셨어요?
어, 네네, 들어봤어요.
아, 그럼 저희 스마트 팩토리의 필수 기술인 산업용 로봇 제어라고 배워볼 건데요. 어, 뒤에 장비 보이시죠?
오, 네.
네, 아까 전에 제가 조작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걸 배워볼 거예요.
아, 네.
직접 한번 뽑아보실 거예요.
어, 헉, 너무 좋아요.
아, 그래서 산업용 로봇을 오늘 배워볼 건데 달고나 커피라고 한번 들어보셨어요?
어, 네. 네, 네, 네.
그거 좋아하세요? 아, 그거 연주 씨를 위해서 제가 어제 만들었는데 우유가 들어가다 보니까 오늘 준비를 못했는데 영상으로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어제 만드셨어요?
네?
어제, 어제라고요?
네, 어젠데, 아, 아, 아니에요.
어, <laughs> 몇 년 전 같아 보이시는데요?
<laughs> 그래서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제가 로봇으로 한번 시켜봤어요.
헐.
어때요? <laughs> 금방 만들어졌죠?
헉? 저 로봇이 이천만 원짜리예요?
네, 로봇으로. 달고나 커피 영상 잘 보셨죠?
네.
네, 다음번에 또 놀러 오시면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저 집에서 그냥 믹서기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산업용 로봇 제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까요? 직접 만드실 수도 있게 되니까 나중에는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어, 네.
아, 이런 로봇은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어?
일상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이런 뭐 공항이나 이런 데서 안내하는 로봇, 어, 저희 산업용 로봇은 실제 제조 현장, 핸드폰을 만들거나 컴퓨터를 만들거나 어, 공장 이런 데서 사용하는 로봇, 이 우측에 보이는 로봇이 그런 로봇이에요.
아, 네. 아, 공장 이런데요?
요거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어, 저, 저, 저거 아니에요?
맞아요. 똑같이 생겼죠.
헉? 아, 그러네.
그래서 오늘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아.
네, 연주 씨 아까 전에 우리 배워봤는데 이번엔 직접 운전을 해보셔야 되거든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저 이거 기대하고 있었어요.
네. 아, 네. 오락실 같은 데서 조이스틱으로 게임 해보셨어요?
어?
오락실에서 게임한다고 생각하시고 아까 뭐 인형 뽑기 얘기하셨잖아요.
아, 네.
어, 오늘 인형을 뽑는 거 대신 여기 어, 이런 블럭.
아, 이거를 딱 여기 이렇게 끼워서 하는 건가요?
아, 네, 한번 뽑아보시죠. 오늘. 아, 그러면은 여기 조이스틱을 보시면 제일 처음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저처럼 팔에 끼우시고 얘를 클러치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얘를 누르시면 어, 딱 소리가 나요.
네.
근데 세게 누르면 갑자기 멈춰요. 얘가 세게 누르거나 놓으면.
아, 아, 네.
네, 그래서 누르시고 조이스틱을 왼쪽으로 움직이면 왼쪽으로 움직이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위로 하면 위로, 뒤로, 뒤로, 앞으로 하면 앞으로, 돌리시면 아래, 위로.
오, 오. 네. 아, 쉽네요.
네.
이거 빨강색은 언제 쓰는 거예요?
아, 빨간색은 위험할 때. 그럼 움직일 테니까 눌러보세요. 직접. 꾹! 오, 박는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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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네, 로봇은
저 로봇이 이천만 원짜리예요?
괜찮습니다.
아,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이번엔 연주 씨가 직접 해보실까요?
어, 네, 좋아요.
아, 제가 한번 끼워, 끼워 드릴게요. 자, 그쵸.
왼손에 꼭 끼워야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하고.
왼손에 끼우시고, 네.
아, 저 약간, 저, 저, 저 카메라 신경 안 쓸게요.
어, 어, 오!
어, 너 핵잘해.
어, 어.
이거 어떻게 해요? 이제 어떻게 들어요?
이제 버튼 이, 이 번 눌러.
이, 입어요?
네. 아, 일 번, 일 번. 아, 위로 올려보세요, 이제.
어, 어.
우와, 한 번에 뽑았어요, 이거. 아, 어. 이번에는 그래서 직접 프로그램을 짠 걸 가지고, 네, 한번 자동으로 이 공정이 돌아가서 창고에 적재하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얘를 저기다가 넣는 걸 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저희가 준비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아까 전에 체험하셨던 것처럼 원래는 위치에 가서 직접 위치를 다 찍어 주셔야 돼요. 근데 찍으려면 우리 집에 못 가거든요, 오늘.
어. 어, 네네네.
그래서 제가 미리 찍어놨어요.
아, 감사합니다.
재생만 누르시면 되는데 이제 위험하면 빨리 이거 누르셔야 돼요. 아까 기억나시죠?
아, 근데 왜 어떤 상황이 위험하게 되는 거예요?
아, 부딪힐 것 같다.
아!
재생 눌러보세요.
누를게요.
네. 직접 가서 물건을 꺼내오죠. 네.
오, 오.
아까 연주 씨가 집어넣었던 것처럼 얘가 이번엔 직접 집어넣을 거예요.
저보다 느린 것 같아요.
아, 가져가서 어, 저기 안에 집어넣을 거예요. 창고에다가.
오, 오, 각도 조절도 완전 자유자재네.
그쵸. 연주 씨는 아까 이거 못 해봤죠.
안 알려주셨잖아요.
원래는 현장에서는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는데 저희는 이제 안전 펜스가 없잖아요.
안전하게, 아, 그래서.
여기 원래 사람이 들어가면 위험하니까 좀 실습용에선 좀 천천히 움직이고 있어요.
아,
어, 이제 거의 다 차가죠.
음, 어. 네, 벌써 마지막이에요.
네.
헉!
마지막 거 채우고 나면 이제 경보음이 울릴 거예요. 한번
크게, 크게 나요?
조심하세요. 네.
어.
<laughs> 물건을 다 뺄 때까지는 다시 동작을 못해요.
아,
그래서 제가 물건을 다 빼볼게요.
오.
이제 현장에서는 뭐 지게차나 이런 걸로 빼겠죠.
아.
물건이 빠지고 여기 버튼 사 번을 한번 눌러볼까요? 예를 들어서.
사 번이요?
네.
이거요?
네.
어, 누르면 다시 시작이 되는 겁니다. 물건을 다 뺐으니까 다시 재동작을 시켜야 되잖아요.
아, 아, 똑똑한 친구네.
그럼요.
네, 이쪽 분야는 어느 쪽으로 취직이 잘 되나요?
최근에 스마트 팩토리 분야가 되게 많아져 가지고요. 어, 방금 배우셨던 산업용 로봇, 협동 로봇 이런 것들로도 뭐 사용할 수 있을 거고요.
오, 네네. 음. 네.
어, 또 피엘씨라고 해서 저희가 또 배우는 분야가 있어요. 어, 피엘씨 프로그래머라고 하거든요.
아, 네.
그런 프로그래머로도 취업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 과정 외에도 스마트 팩토리랑 좀 관련된 분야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희 스마트 팩토리는 최근에 어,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의 집약체라고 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뭐 드론도 있고, 뭐 자율주행도 있고, 뭐 엠이에스, 씨피에스 어려운 단어들이 막 나와요.
음. 음. 어, 네네.
네, 설명드릴까요?
아니, 알고 싶지 않아요.
아, 네. <laughs> 그쪽 분야로 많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연주 씨 오늘 이론 강의도 들어보시고 실습도 직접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어, 전 확실히 이론 강의 쪽보다는 실습하라는 걸 또 몸소 깨달았는데 일단 저 너무 잘하지 않았나요, 일단?
음. 아, 네. 아, 진짜 잘했어요.
선생님이 약간 어렵다고 하신 거 그냥 제가 싹싹 다 잘했잖아요.
진짜 잘하셨어요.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러니까 어, 이제 제가 강사하려고. 아, 선생님께서 그래도 친절하게 가르쳐 주신 덕분에 제가 잘 배울 수 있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후, 훈훈한 마무리네요. 제가 방금 대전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센터가 이 주변이라고 해가지고 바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건물 십일 층인가 봐요. 그럼 바로 올라가 볼까요? 네, 저는 지금 대전 센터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서는 코딩을 활용한 인공지능 로봇 과정을 배워본다고 합니다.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사님이신가요?
네, 저는 박영진이라고 하고요.
오, 네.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는 로봇을 오늘 한번 같이 체험을 해보실 겁니다.
어.
일단은 그 로봇에 관련돼서 뭔가를 하기 전에 인공지능이 뭔가에 대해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알고 지내가야 될 것 같아서 간단한 이론을 소개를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네. 네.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적 능력을 모방한 컴퓨터 시스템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쉽게 풀어서 설명하면 컴퓨터가 사람의 흉내를 낼 수 있게끔 상황에 따라서 판단을 하고 그 상황에 따라서 대처를 하면서 어떠한 행동을 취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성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일단 지금 실습을 진행을 할 건데, 이 로봇 자체가 바퀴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다 보니까 책상 위에서 움직이다 보면 이제 추락하고, 네, 이제 사람도 다칠 수도 있고 막 그래서 그래서 밑에다가 뭐 이제 가벼운 박스 같은 거를 좀 받-, 받쳐놓고 실습을 진행을 할게요.
네. 아, 떨어질 수가 있어서. 음.
로봇이 움직이는 과정인데요.
네.
이 조이스틱을 움직임에 따라서 로봇을 이제 자유자재로 움직여 볼 수 있는데요.
네.
그 원을 바깥으로 많이 빼면 뺄수록 빠르게 움직일 거예요. 네, 한번 움직여 보시죠.
아, 천천히 움직이다가.
네, 조금 더 바깥으로 빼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
오.
전문적이어 보이죠? 그쵸?
네.
<laughs> 강제! <laughs>
<laughs> 요거 움직이는 걸 보셨으니까 여기 로봇에 달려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사람을 추적하는 로봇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오.
그 카메라에 찍힌 화면에 사람만 딱 인지를 해서 그 사람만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게끔.
한 사람이요?
네.
전연주 하면 전연주만 따라다니는 거예요?
네. 딱.
진짜요? 통수만 봐도 절 따라와요?
네.
저랑 똑같은 옷에 똑같은 머리 길이인 사람이면 안 가요?
미리 학습되어 있는 사람을 인지하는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건데요. 여기 로봇에 달려있는 이 카메라 화면이 이렇게 출력이 될 거예요.
아.
그 카메라 화면 안에 담겨 있는 그 사람이 두 명이 인지가 되면 조금 더 사람 같은 사람을 쫓아갈 겁니다.
아.
카메라 화면에 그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이제 박스 형태로 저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는데요.
오.
사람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얘가 쫓아가게끔 되어 있고요.
아, 가까이면 조금 멈추고 그러는구나.
네, 가까이 있으면 사람을 쫓아가다가 부딪힐 수가 있으니까 네, 거기서 멈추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 부딪힐까 봐 그래서. 똑똑한 아이일세. 제가 이 아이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천만 원짜리래요.
<laughs> 네.
갖다가 팔아야겠다.
공터가 있는 복도로 나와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달려볼 거예요. 절 잘 따라오는지. 일로. 오, 뒷모습도 인식해. 일로. 오, 잘 따라와. 일로. 뒷모습. 오, 어, 착한 아이예요. 혹시 인공지능 관련해서 구체적인 과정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인공지능 서비스를 배우는 과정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인공지능 embedded 과정이 있고요. 알오에스 기반의 자율주행 드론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인공지능 로봇은 실생활에 어디에 쓰이나요?
대형 마트나 공항 같은데 안내 로봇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아, 저도 몇 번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충남인력개발원에서 다양한 실습 과정들을 배워봤는데요. 저 어떤가요? 잘 하던가요?
아, 연주 씨 너무 잘하시던데요.
어, 아니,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체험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뭔가 제가 생각하는 기술은 차가운 느낌 들고 뭔가 저랑 멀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뭔가 강아지처럼 잘 따라주는 이 인공지능이랑 아까 경험했던 산업용 로봇까지 뭐 일상에서 되게 잘 접할 수 있다는 따뜻한 느낌도 받았던 것 같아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인재개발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